그래서 이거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뒤에 보면은, 요게 이제 훈련용이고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나머지는 얘를 트레이닝에서 테스트로만 바꿔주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똑같고 하나가 더 있는 게 얘가 테스트 데이터를 쓰는 게 아니고 bank split이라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서 나눠줬던 거 있죠? 저도 요게 조금 이상했는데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아까 전에 요렇게 나눠놓고 트레이닝 테스트를 구분했잖아요. 그죠? 근데 트레이닝 할 때는 얘를 쓰는데 테스트 할 때는 얘를 쓰지 않고 얘를 쓰더라고요. 바로. 그래서 그게 조금 이상했는데 아마 기본 얘가 세팅할 때 그렇게 넣으라고 이미 세팅이 돼 있어서 우리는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 할 때 요게예요. 요게 좀 틀립니다. 나머지는 이 위에 있는 거 카피에다 쓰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거 카피에다가 쓰시면 돼요. 이거를 카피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요것만 이렇게 해서 테스트도 제대로 돼 있는지를 한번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확도라든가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돼요? 테스트도 이만큼 맞춘다는 거예요. 아주 잘 맞추죠? 그래서 얘도 한번 찍어 볼게요. 요것만. 아까 전에 정확도가 올라가 있는데 트레이닝 데이터도 0.98 됐는데 테스트도 0.98이에요. 뭐냐면은 트레이닝과 테스트가 동시에 잘 맞추고 있다는 거 뭐냐면은 overfitting 안 됐다는 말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만약에 한쪽으로 치우치면 overfitting이 됐다는 거예요. 트레이닝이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 overfitting 된 거고 테스트가 트레이닝보다 더 높아지면은 반대로 뭐죠? 뭐죠? 그 훈련 모델이 적어서 오히려 모델이 잘 구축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 모델하고 훈련 모델의 정확도하고 그 다음에 그 테스트 모델의 정확도를 비교해서 둘 다 균등하게 가야지 한쪽이 치우치면 아, 얘는 그러면 뭐가 문제가 있구나 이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쭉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뒤에 요거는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나머지는 여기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끝에 요게 있는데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으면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찍어 보고요. 아, 그러면 한눈에 볼 수 있겠죠. 위에 이미 다 해놓은 겁니다. 걔를 불러다가 쓰는 거예요. 자, 비교해서 한눈에 보게 쓰는 겁니다. 자, accuracy, training accuracy, 테스트용 accuracy 거의 유사하네요. 아, 그럼 둘 다 잘 맞춘 거니까 overfitting 안 됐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precision recall, 즉 우리가 알고 싶은 yes에 대한 정확도도 많이 높네요. 여기도 보니까 높고 거의 유사하죠? 아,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데이터 모델, 우리가 구축한 모델이 overfitting 되지 않고 일반적으로 이제 이게 상품화 시켜도 문제가 없는 모델이구나 이거예요. Overfitting 되면 상품화 시킬 수가 없죠. 특정한 훈련할 때만 잘 맞추는 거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훈련할 때도 잘 맞추고 실제 데이터도 잘 맞추고 했으니까 문제가 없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모델로 만들어 가지고 시스템에 구축해서 돌려서 이제 은행 같은 데서 쓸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ROC 커브를 요게 뭐냐면은 잠깐만요. 요게 제가 급하게 와서 안 찍어서 그런 건데 이렇게 해주고, 자, 요게 뭐냐면은 아까 전에 봤던 테스트형 모델하고 트레이닝 모델을 유사하다는 거를 그림으로 보여준 거예요. 전체 보시면 거의 유사하게 나오죠? 아, 그러니까 overfitting 안 되고 잘 됐겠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있습니다. 요거를 그림으로 많이 찍어주니까 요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모델 구축된 겁니다. 자, 되셨죠? 요거고 다른 모형으로 보면은 요렇게 구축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 모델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전체 중에 no라고 써 있는 거 뭐냐면 요 밑에 보시는 것처럼 전체로 봤을 때 뭐가 더 많은 거냐예요. 지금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3300개 대 365개니까 이쪽이 더 많죠. 이건 이제 훈련 모델만 본 거, 훈련 모델입니다. 테스트 모델이 아니고. 자, 모델을 봤을 때 처음에 우리는 no가 더 훨씬 많았죠. 그죠? 그런데 income이 114보다 크면 yes로 갑니다. Yes라는 게 아까 전에 우리가 뭐죠? 우리가 했을 때 대출을 승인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일로 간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갔을 때 family size가 2.5보다 크면, 그러니까 이게 정수니까 3명 이상이겠죠. 당연히 2.5 이상이니까. 즉, 전체 가구가 3명 이상이면 어떻게 돼요? 172명 대 6명. 거의 90% 이상이 뭐예요? Yes라는 거죠. 그러면 딱 보면 이거 알 수 있죠? 저러면 저는 벌써 이미 끝났어요. 마케팅 부서에다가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야, 우리 부서 중에 사람들 중에 income이 114 이상이고 가족이 2.5명 이상인 사람들한테 무조건 돌려. 그러면 너 전화하면 거의 99%, 95% 이상 맞춰. 전화하면 거의 다 오케이 할 거야, 대출 승인. 이런 룰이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건 yes가 필요하니까 얘만 보면 되죠. 얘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봤더니 education까지 보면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일수록 yes 확률이 또 높네. 그러면 요렇게도 가도 되지만 거기에 professional education까지 한번 추가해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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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Graduation까지 보니까 어떻게 돼요? G까지, 즉 대학원 이상 졸업하면 더 높겠네요. 요 룰이 만들어진 거죠. 요게 yes rule이에요. Yes rule. 이쪽이 no rule이겠고요. 그죠? 우리는 yes가 중요하니까 요 룰을 찾아내는 거예요. 지금 요 룰을 해서 어떻게 돼요? Income이 114 이상이면서 family, 가족이 3명 이상이면서 학력 수준은 고학력인 사람들은 전화하면 90% 이상 내가 거의 대출 승인할 확률이 높아 라는 룰을 만들었으니까 마케팅 부서에다 전달해주면 되겠죠. 그럼 마케팅 부서가 이거를 가지고 리스트 뽑아가지고 이제 전화하는 것만 남았죠. 그죠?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실제로 이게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90% 이상 높게 나왔는데 나중에는 보면은 실제로 데이터 하다 보면은 한 7, 80%도 나오기 힘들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튜닝이라는 걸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 튜닝하는 방법이 뒤에 나와 있는데 요거를 제가 잠깐만 설명을 드리고 오늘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요. 겁먹지 마시고요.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는 똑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음에 할 거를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나머지는 똑같아요. 앞에까지는 똑같은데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보면은 요거를 튜닝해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튜닝해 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튜닝을 해주면 요 부분은 우리가 모르니까 어떻게 해주느냐? 요렇게 complexity하고 tree depth를 자동으로 얘가 컴퓨터가 세팅해 준 거예요. 총 몇 개예요? 25개. 5니까 5 곱하기 5니까 25개죠? 얘를 늘리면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돌리는데 하루 이틀 걸려요. 저는 가장 이제 단순하게 잡은 겁니다. 자, 이렇게 돌려주고 어떻게 해주느냐면은 데이터를 우리 훈련 데이터도 검증해주기 위해서 더 쪼개준 겁니다. 이건 다음 주에 설명을 드릴게요. 다다음 주에. 아, 다다음 주가 아니고 한참 뒤겠네요. 우리 계속 이제 비대면 수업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서 이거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데이터를 더 쪼개서 더 구체적으로 검증 절차를 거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레시피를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엔 똑같아요. 앞에 것만 틀리고 나머지는 다 틀려주는데, 자, 이렇게 해줬더니 어떻게 돼요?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자, 우리는 지금 아까 전에 fold 3개에다가 25개니까 총 75개를 지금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75번을 지금 얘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떻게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실제로 기업에서는 뭐 이렇게 안 하고 더 많이 해요. 그래서 기업은 컴퓨터가 좋으니까 그쪽에다 돌려놓고 하루 이틀 돌립니다. 그죠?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이거 한참 걸리니까 뭐 돌려놓고 제가 결과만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기본적인, 그러니까 오늘 쭉 설명을 드린 게 다음 주, 다음번에 할 내용까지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오늘 설명을 드리고 이 부분은 다음 주에, 다음번에 다시 또 설명을 좀 더 드릴게요. 실제로 할 때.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돌렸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나왔느냐? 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정확도가. 그럼 그 중에서 뭘 뽑느냐? 베스트 모델을 뽑는 겁니다. 자, 이게 정확도예요. 봤더니, 자, 아까 전에 봤던 CP 값하고 그 트리의 개수하고 자동으로 세팅해서 이렇게 갔더니 어떻게 돼요? Depth가 하나일 때는 이거는 못 쓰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4, 5, 4, 8, 11, 15는 다 비슷하게 유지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 tree depth에 따라서는 아마 큰 변화는 없네요. 대신에 어떻게 돼요? 이 CP 값에 따라서 여기서 확 줄어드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여기를 고르는 거죠. 그죠? CP 값은 요 정도 선에서 찍어야 되고 tree depth는 얘 빼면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다 쓸만하다. 요 전까지를 쓰는 거니까. 그죠? 그랬을 때 그래프로 보여주고 이거는 눈으로 보지 말고 정확하게 컴퓨터가 찍어줘요. 어떻게 찍어주느냐? 베스트 모델을 찍어줍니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11번 모델 CP 값하고 tree depth가 요때가 가장 최적화 모델이니까 얘를 쓰세요. 라고 구해줬죠. 요게 튜닝이에요. 이렇게 모델에서 우리가 이걸 안 하려면 아까 전에 제가 한 것만 해도 수백 번 돌려줘야 돼요. 나 혼자서 계속 수작업으로. 근데 얘를 튜닝으로 돌려주면은 세팅만 해주고 시간만 딱 해주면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컴퓨터가 알아서 가장 최적화 모델에 대한 hyper parameter를 찾아줍니다. 저게 가장 정확도가 높은 모델이죠. 그러면 저 모델을 내가 쓰면 되는 거예요, 이제. 컴퓨터가 자동으로 찾아주는 거를 튜닝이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뒤에는 똑같아요. 정확도 맞추고 하는 거니까 똑같은데, 자, 그러면은, 자, 여기부터겠죠? 자, 쭉 해볼게요. 뭐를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제가 마지막에 나머지는 그냥 똑같이 씁니다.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이거예요, 이거. 자, 그래서, 자, 기본 모델이 요거였는데, 기본 모델에서 이렇게 늘어난 겁니다. 이렇게.
됐죠? 모델이 바뀌죠? 룰이 추가된 거예요. 추가가 돼서 기본 모델에서 이렇게 최적화 모델로 바꿔줬더니 이렇게 최적화 모델이 세팅이 돼서, 그러니까 이게 기본 모델, 초기 모델, 처음에 이니셜 모델이고요. 그 룰에 따라서 이런 룰이 새롭게 최적화된 룰로 변경이 돼서 쓰는 거고요. 결국 우리는 이 모델을 쓰는 겁니다. 이 모델로. 최적화 시켜줬기 때문에 이 모델을 쓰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